저는 카멜로가 싫어요. 아. 너 이럴 줄 알았어. 너 이럴 줄 알았어. 아! 아!
야. 혼자 마시는 건 재미없.
와, 이거 어떡하냐, 진짜. 아!
좋은 마무리였어. 오, 나 장난해.
쟤를 노려야 되는데?
좋은 마무리였어.
그렇지.
오,
그렇지.
술이 있으면
나 이제 <laughs>
줄 거죠.
일단 되는 대로 해볼까?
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. 어때? 마음에 들어?
이건 칭찬해줄게.
실험이 끝. 어때? 기류를 타고 간다고 했어. 흐름을 따라 위치 조정. 설계대로.
혼자 마시는 건 재미없어.
아휴! 아, 왜 안 따지냐, 까비.
살짝 들어볼게.
좋은 마무리였어.
나 오케이, 나이스. 나 나이스 아니, 아니 나이스 아니, 뭐야 얘는. 얘 뭐야 얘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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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으아, 헛, 헛, 아, 헛, 아이고.
걱정 마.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.
<laughs> 저기 하나, 둘, 셋.
특수 재료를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안 나왔다. 아, 까비 안 나온다. 돈 없어.
애기모모 아르르르르 까꿍 배방구 부르르르르 아르르르르 부르르 아르르.
애기 모모도 아니고요. 몰라요. 나도 몰라. 왜 저러지 모르겠어요. 진짜 왜 이러세요, 저분.
쟤네? 아, 아프다. 쟤네 뭐야? 오케이. 뭐야, 이건 이겨야 되는 게 맞는데? 이건 이겨야 되는데?
흐름을 따라.
아, 근데 저거 이렇게.
새 틈을 오히려 도움을 받았네요.
뭐야? <laughs> 뭐지? <laughs> 아니, 몰라. 나 안 넣었는데. <laughs> 딜 안 넣은 것 같은데? 어, 뭐지? 아야, 진짜 잘했다. 얘들아, 너네 최고다. 내가 혈 좀 보람 있구만. <laughs> 아니야, 장인 아니야. 딜량? 아, 씨. 짠! 내가 이겼다!
걸려 잡아주지.
아우, 진짜 셀리 왜 이렇게 처음에 약하냐?
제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세요.
아, 진짜.
안녕.
와, 나도.
우리라고 키울까?
아, 나 이거 G키 누른다. 이 G키 누른다는 게.
잘 가.
으아, 빨리 죽여봐! 그렇지! Nice! Nice! Nice!
같은 건 안 갖고 있어요?
Nice! 아, 아디나 슈리. 아, 이거 어떡. 아! 아! 아, 근데 나 잘할 때 되게 잘하는데. 커비, 미안.